AI 전력 시장이 커지면서 전력 반도체 기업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도 그중 하나죠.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엔비디아 관련 협력 소식으로 관심을 받았지만 이번 실적 이후 시장의 분위기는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2025년 11월 4일 나비타스는 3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결과는 시장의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매출은 약 1천만 달러, 작년 같은 기간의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손실도 여전히 이어졌고 회사 측은 다음 분기 매출이 700만 달러 안팎으로 더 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적 발표 다음 날 주가는 하루 만에 9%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하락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회사는 이번 분기를 전환점이자 바닥으로 봤습니다. 낮은 수익성의 모바일 사업을 줄이고 AI 전력과 그리드용 고전력 반도체로 옮겨가는 과정이기 때문이죠. 즉 매출이 줄어든 이유는 팔리지 않아서가 아니라 팔지 않기로 결정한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런 전략적 전환을 냉정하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기술력은 여전히 업계 상위권입니다. Non-GAAP 기준 총마진은 38.7% 수준을 유지했고 이자부 차입금 없이 약 1억 5천만 달러의 현금도 보유 중입니다. 다만 이런 숫자들이 투자자 신뢰를 회복시키기엔 아직 부족하죠. 시장은 이제 기술보다 속도와 실행력 그리고 현금 흐름을 먼저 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질문은 단순합니다. 나비타스가 진짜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번 하락이 시작에 불과한 걸까? 이번 분기의 숫자는 분명했습니다. 좋지 않았습니다. 나비타스의 3분기 매출은 약 1,010만 달러. 작년 같은 기간 2,100만 달러 수준에서 절반 넘게 줄었습니다. 감소율로 보면 약 53% 하락입니다. 회사는 그 이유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낮은 수익성의 모바일 시장을 줄이고 AI 전력과 데이터 센터용 고전력 반도체 중심으로 옮겨가는 중이라고 밝혔죠. 즉 매출의 하락은 단순한 부진이 아니라 의도된 축소였습니다. 다만 숫자만 놓고 보면 시장은 냉정했습니다. 이번 분기 손실은 여전히 이어졌고 Non-GAAP 기준 주당 순손실은 9센트로 시장 예상치인 5센트를 크게 하회했습니다. Non-GAAP 기준 총마진은 38.7% 수준으로 유지됐지만 회계 기준 영업손실이 확대됐습니다. CFO는 어닝콜에서 4분기가 바닥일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다음 분기 매출 가이던스는 약 700만 달러, 전분기보다 더 낮은 수준이지만 이후 2026년을 전환기, 2027년을 성장 회복의 출발점으로 제시했습니다. 요약하자면 낮은 단가의 고객을 의도적으로 줄이면서 매출이 급감한 상황입니다. 회사는 장기 전략을 강조했지만 시장은 일단 그 결과를 실적 악화로 받아들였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 주가는 하루 만에 9% 가까이 떨어졌고 그 다음 날에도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이틀 만에 누적으로 11% 이상 빠진 셈입니다. 기술 중심의 전환이 시장에선 오히려 성장 둔화로 읽힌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비타스는 여전히 1억 5천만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자부 차입금은 없습니다. 분기별 현금 소진 규모가 약 1천만 달러 수준임을 고려하면 2027년까지 버틸 체력은 충분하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즉 재무적 한계가 아닌 시간의 문제입니다. 숫자는 일시적으로 악화됐지만 이 전환이 얼마나 빠르게 실적으로 돌아오느냐가 이 기업의 다음 단계를 결정할 겁니다.
이번 분기 나비타스의 핵심은 숫자보다 방향입니다. 단순한 매출 감소가 아니라 사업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기 때문이죠. 과거 나비타스의 주력은 모바일 충전기 시장이었습니다. 스마트폰과 노트북용 갈륨 나이트라이드 전력칩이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했죠. 하지만 이 시장은 경쟁이 치열했고 제품 단가가 낮아 수익성이 떨어졌습니다. 경영진은 이 한계를 명확히 인식했습니다. 어닝콜에서 CEO는 저마진 모바일 매출을 의도적으로 줄이고 AI 데이터센터, 전기차 중심의 고전력 시장으로 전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회사는 모바일 consumer 비중을 크게 줄이며 고전력 중심으로 재편 중입니다. 이제 회사의 중심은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갈륨 나이트라이드 단일 기술에서 실리콘카바이드를 포함한 복합 포트폴리오로 확장됐습니다. 이는 2022년 인수한 GaN+SiC를 통해 확보한 역량입니다. 갈륨 나이트라이드는 효율이 뛰어나 소형 기기에 적합하고 실리콘카바이드는 고전압, 고온 환경에 강해 AI 데이터센터나 전기차 구동계 같은 고출력 영역에 필수적으로 쓰입니다. 이 두 기술을 동시에 상용화한 회사는 현재 시장에서도 많지 않습니다. 즉 나비타스는 기술의 폭과 시장의 깊이를 동시에 넓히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속도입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은 기술보다 AI 고객 확보가 언제 매출로 이어질까에 쏠려 있습니다. 이번 어닝콜에서도 같은 질문이 반복됐지만 CEO는 여러 AI 전력 설계가 진행 중이라고만 언급했습니다. 구체적인 매출 시점은 아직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나비타스는 엔비디아의 800V DC 에코시스템 파트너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는 파트너 참여 수준이며 독점 관계는 아닙니다. 경영진은 2026년을 전환기, 2027년을 매출 기여의 원년으로 제시했습니다. 모바일에서 빠져나온 매출 공백이 AI와 전기차 시장에서 완전히 채워지기까지는 4에서 6분기, 즉 약 1년 이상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실적은 시장에서는 조정기, 회사 내부에서는 준비기로 해석됩니다. 이번 분기의 손익 구조를 보면 나비타스가 왜 지금을 전환의 시기라고 표현했는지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Non-GAAP 기준 총마진은 38.7%로 유지됐습니다. 겉으로는 안정적이지만 회계 기준 영업손실이 확대됐습니다. 설비 조정과 제품 전환 비용이 반영되며 일시적인 마이너스가 발생한 겁니다. CFO는 어닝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매출의 양이 아니라 질을 바꾸고 있다. 4분기가 바닥이 될 것이며 이후 분기마다 완만한 성장과 마진 개선이 이어질 것으로 본다. 즉 숫자는 하락했지만 그건 단순한 부진이 아니라 의도된 리셋입니다. 낮은 수익성의 매출을 줄이고 고전력 시장 중심으로 체질을 바꾸는 과정인 거죠. 이번 분기 영업손실은 GAAP 기준 1,940만 달러, Non-GAAP 기준으로는 1,150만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매출이 절반으로 줄었음에도 총마진이 유지됐다는 건 운영 효율이 개선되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연구개발 투자는 오히려 늘었습니다. R&D 비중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며 AI 전력과 전기차용 신제품 개발이 집중 투자 대상입니다.
단기적 손익에는 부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포인트죠. 현금 흐름을 보면 회사의 체력은 여전히 견고합니다. 분기 말 기준 현금 보유액은 약 1억 5천만 달러, 이자부 부채는 없습니다. 분기별 현금 소진 속도도 약 1천만 달러 수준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11월 초 나비타스는 약 1억 달러 규모의 신주 발행을 발표했고 이로 인해 주가는 약 14% 추가 하락했습니다. 이 조달이 경영진의 기존 추가 자금 조달 계획 없음 발언과 상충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하지만 충분한 현금을 가지고 있고 버틸 수 있는 체력이 갖춰진 건 사실입니다. 보유 현금만으로도 2027년까지 운영이 가능한 수준이라는 거죠. 다만 이 시기를 얼마나 빠르게 통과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시장도 그 점을 보고 있습니다. 경영진은 2026년을 전환기, 2027년을 본격적인 매출 반등의 해로 제시했습니다. 그때까지는 마진보다 실행 속도와 현금 관리 능력이 투자 판단의 핵심 기준이 될 겁니다. 결국 이번 분기의 숫자들은 위기라기보다 체질을 바꾸기 위한 비용으로 보는 게 정확합니다. 마진은 버티고 있고 현금은 충분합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 시장이 이 변화를 얼마나 빨리 체감하느냐입니다. 이번 실적 발표 이후 시장은 나비타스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 주가는 빠른 속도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시장의 시선이 판단 보류로 바뀌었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이전에 다뤘던 전력 반도체 대표주인 울프스피드는 대규모 실리콘카바이드 공장 투자와 부채 부담이 겹치며 결국 챕터 11 재구조화를 거쳤고 그 과정에서 신뢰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기술력은 분명하지만 과도한 설비 투자와 자본 집약형 구조가 회사를 짓누른 셈입니다. 일단 나비타스는 다른 포지션이긴 합니다. 공장을 직접 보유하지 않는 팹리스 모델을 유지하며 설비 투자 부담을 피하고 현금 유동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현금은 1억 5천만 달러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 같은 적자라도 버티는 속성 자체가 다릅니다. 하나는 확장을 위해 돈을 쓰는 구조이고 다른 하나는 기술 완성에 돈을 쓰는 구조입니다. 또 다른 전력 반도체 기업인 코히어런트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레이저 통신 부문을 분리하며 포트폴리오를 단순화했고 A&D 사업부 매각 추진으로 부채를 줄이며 핵심 사업 중심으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결국 세 회사 모두 같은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지금은 버텨야 할 때인가 아니면 다시 달려야 할 때인가? 시장도 그 질문의 답을 보고 있습니다. 나비타스는 여전히 동종업체 대비 높은 valuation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매출 규모는 작지만 이자부 부채가 없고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라는 점이 신뢰의 기반이죠. 다른 전력 반도체 기업들이 공장 투자와 부채 구조로 흔들릴 때 나비타스는 작지만 견고한 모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락은 성장 둔화보다는 체질 점검 구간으로 보는 시선이 많습니다. 결국 시장이 평가하는 건 이겁니다. 이 회사가 시간을 버틸 체력과 구조를 갖췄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이미 숫자 속에 있습니다. 현금은 충분하고 이자부 부채는 없습니다. 그리고 기술은 검증됐습니다. 결국 나비타스는 크게 벌지 않아도 오래 버티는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울프스피드가 성장의 속도에 짓눌릴 때 나비타스는 속도를 늦추더라도 생존의 길을 택한 거죠. 이 차이가 결국 기업의 운명을 가르게 될 겁니다.
지금 나비타스는 단순한 전력 반도체 회사가 아닙니다. AI 전기차 산업용 전력 충전기까지 모든 고효율 전력 시장의 교차점에 서 있죠. 핵심은 두 가지 기술입니다. 갈륨 나이트라이드와 실리콘카바이드. 기존 실리콘보다 전력 손실이 적고 더 작고 가벼운 시스템 설계가 가능합니다. 특히 갈륨 나이트라이드는 고주파 고속 충전에 실리콘카바이드는 고전압 고출력 산업용의 강점을 보입니다. 이 두 기술을 모두 갖춘 기업은 많지 않습니다. 나비타스는 그 중에서도 가장 공격적으로 소형 전력에서 고전력 응용 시장으로의 피벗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닝 콜에서도 CEO가 모바일과 소비자 전자에서 하이 파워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직접 언급했죠. 그중 하나가 AI 서버용 전력 모듈입니다. 엔비디아의 800V DC 생태계 파트너로 참여하며 갈륨 나이트라이드 신규 제품과 고전압 실리콘카바이드 모듈 샘플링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초기 단계입니다. 설계 승인이 진행 중이고 본격적인 손익 기여는 2027년 이후로 제시됐습니다. 즉 기술의 가능성은 크지만 매출 비중은 여전히 소형 전력 시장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충전기와 어댑터 중심의 매출 구조가 전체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이게 지금 나비타스의 명확한 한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의 역설이 있습니다. 나비타스가 선택한 팹리스 구조는 부채 부담이 적고 효율적이지만 그만큼 생산 확대의 속도가 느릴 수 있습니다. 공장을 직접 운영하지 않기에 확장 시기마다 외부 파운드리의 생산 능력에 의존해야 하고 납기 일정 같은 변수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죠. 실제로 이번 분기에서도 일부 고객사 수요 및 납기 일정이 조정됐다고 언급됐습니다. 매출 감소의 원인 중 하나였고 이건 단기적인 수요 둔화보다 공급망 대응 속도 차이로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결국 나비타스의 구조는 안정적이지만 확장 구간에서는 속도의 한계가 드러납니다. 울프스피드가 너무 빠른 확장으로 흔들렸다면 나비타스는 너무 느린 확장이 고민인 셈이죠. 하지만 방향은 맞습니다. AI와 전기차 재생에너지 전력 수요가 폭발하는 지금 전력 효율화 반도체는 시장의 필수 인프라가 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누가 그 속도에 맞춰 실제 이익을 만들어내느냐입니다. 나비타스는 안정성이라는 방패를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원하는 건 확장성이라는 창이죠. 그 둘의 균형을 어떻게 잡느냐, 그게 이 회사의 다음 과제이자 숙제입니다. 이번 분기의 결과는 시장의 기대와 거리가 있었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절반 이하로 줄었고 다음 분기 가이던스도 더 낮게 제시됐습니다. AI 전력 시장에서의 존재감이 커질 거라는 기대가 있었지만 숫자는 그 반대였죠. 이익은 여전히 적자이고 AI와 EV 전력 매출은 아직 초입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기술은 분명 앞서 있지만 그게 실적표로 증명되기까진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이번 실적에서 확인된 건 단 하나, 이 회사가 아직 작은 시장 안에서 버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매출 대부분은 여전히 충전기나 어댑터 같은 소형 전력 부문에서 나왔고 AI 서버나 EV용 실리콘카바이드 전력 모듈은 이제 막 샘플링과 승인을 진행하는 수준에 그쳤습니다.
결국 지금 나비타스의 리스크는 기술의 부족이 아니라 속도의 부족입니다. 가능성은 크지만 그만큼 현실은 느립니다. 여기에 구조적인 한계도 있습니다. 나비타스는 팹리스 모델을 유지하며 공장 투자 부담을 피하고 유동성을 지켰지만 생산 확대 속도는 외부 파운드리의 역량에 의존합니다. 이번 분기 납기 지연 역시 그 영향이 있었죠. 이 구조는 효율적이지만 확장이 필요한 시점엔 한 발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비타스는 여전히 버티고 있습니다. 현금은 약 1억 5천만 달러, 운영 자금은 안정적입니다. 나비타스는 느린 확장으로 버티고 있는 셈입니다. 엔비디아와의 협력도 마찬가지입니다. AI 800V DC 생태계에 참여하고 있지만 이건 기술 검증 단계일 뿐 아직 매출로 이어진 건 아닙니다. 즉 지금의 시장 반응은 과열된 기대의 조정이지 실패에 대한 반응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나비타스의 실적 발표는 성공도 실패도 아닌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그 중간 어딘가에서 시간을 견디며 체질을 바꾸고 있죠. 결국 투자자가 판단해야 할 건 하나입니다. 이 느린 속도를 기다릴 수 있느냐는 것. 기술은 방향을 보여줬지만 숫자는 아직 뒤따르지 못했습니다. 이 회사의 과제는 그 둘 사이의 간극을 좁히는 일입니다. 지금 나비타스는 그 시험대 위에 있습니다. 빠르게 성장하진 못하지만 무너지지 않을 체력이 있습니다. 다만 시장과 투자자들이 마냥 느린 속도를 기다려줄 수 있을지 깊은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